안 볼 테니까 맞춰가지고 기분이 좋으면 기쁜 거, 기쁜 걸 이렇게 넣고 뚜껑을 닫으세요.
음.
근데 나 화났어. 아우, 뭐, 이게 뭐, 저게 무슨 강의야. 아우, 지 땡땡이네 완전히. 아, 그러면 화난 거야. 아우, 난 슬퍼. 어, 내 이 귀한 시간 내가 괜히 왔어. 내가 슬퍼. 요거 하고 뚜껑 닫으세요. 음, 제가 안 볼 테니까. 분명 안 보죠? 우리 선생님 어디서 많이 뵀던 분 같아요. 어, 어디 사세요?
이동 이동
네? 좀 뵀던 것 같아. 맨날?
네. 처음 전 처음.
어? 그죠? 어, 아, 우리 선생님 항상 많이 기쁘시죠?
네, 네. 네.
맞잖아.
우와.
괜히 단순히 확률일까요?
아니요.
이렇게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기분 맞추기 매직이에요. 제가 이제 중간 선물 드리는 이유도 뭐냐면 이게 있습니다.